처음에는 은은한 바닐라 향하고 달콤한 배의 향이 맡아지는데 끝에는 약간 오렌지 같은 상큼한 과일이 맡아지고요. 처음에는 달콤한 과일 맛이 나는데 근데 airing을 한 후에 맛을 보니까는 약간 버터 토스트의 부드러운 맛이 더 강렬해졌고, 그리고 은은한 피트, 피니시 같은 경우는 여전히 달콤하면서 고소한 맛이 더 강렬하고 스파이시한 부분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문자가 마셨을 때 크게 막 무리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, 향 같은 경우는 다소 파악하기는 힘들겠지만 taste 같은 경우는 상당히 달콤해서 입문자가 마셨을 때도 약간 반하지 않을까라는 느낌과, 피니시 같은 경우도 어떤 느낌인지 감을 찾기가 엄청 쉬울 것 같은 입문자용 위스키라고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. 입문자분들 혹여나 이제 일본 위스키 부분을 좀 찾고 있는 중이라면은 이 FujiSanroku 시그니처 블렌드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문자 입장에서 하나의 포인트를 좀 집어주자면은 이게 도수가 그렇게 막 40도처럼 낮은 도수는 아니잖아요. 50도의 약간 좀 고도수인데 향과 맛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려면은 원래라면은 물 한두 방울인데 밥숟가락으로 한 3분의 2 정도 물을 따르고 위스키에 투입을 시키면은 정확한 그 향과 taste 부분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